원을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는 원의 중심과 팔, 영 사이의 거리가 오래. y는 x 대칭이면은 일단 얘의 중심 좌표는 몇 컴마 몇이야? a, 사죠? 얘를 y는 x 대칭했어. 그럼 둘의 자리가 바뀌죠. 그럼 그때 원의 중심 좌표는 몇 컴마 몇이 되는 거야? 사, a가 되겠죠. 그렇게 이동한 원의 중심과 팔, 영 사이의 거리가 오래. 그냥 얘네들 사이의 거리 구하면 되는 거 아니니? 거리 루트 어떻게 돼? 얘에서 얘 빼면 사의 제곱 십육 더하기 x의 차, y 차이 a니까 a 제곱 되죠. 얘가 지금 오라는 거네. 그럼 십육 더하기 a 제곱은 양변 제곱하니까 이십오가 되지. 따라서 a 제곱은 구가 돼야죠. a 구니까, a 제곱이 구니까 a는 뿔마 삼. 이때 양수의 a 값이라 그랬으니까 a는 삼이라고 해주면 되겠네요. 구십일 번. y, f, x, y가 영일 때 지금 보면 얘들아 f, x 더하기 일, 쟤는 얘는 내가 뭐라고 쓸 거냐면 앞에 마이너스를 좀 꺼내볼까? 그러면 y 플러스가 아니라 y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되나 이렇게? 맞아. 그럼 얘는 얘 뭐 마이너스 y 플러스 y 플러스 이 맞지 이렇게. 그러니까 얘는 내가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 fx, y는 영에서 지금 y의 부호가 바뀌어 있잖아. 마이너스 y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y의 부호를 이렇게 바꿔준다고 생각할 거야. 그런 다음에 x 자리에 지금 x 플러스 일 들어가 있는 거고 마이너스 y인데 y 자리에 y 마이너스 이가 들어가 있는 거죠. 이렇게 이동했다고 해서 아 그래서 얘는 x 플러스 일, 마이너스에 y 마이너스 이가 됐어요 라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그치? 그러면 지금 y의 부호가 바뀌었으니까 얘는 x축 대칭 이동을 한 걸 거고요. 얘는 x 자리에 x 플러스 일이 들어갔으니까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한 거고 얘는 y축 방향으로 얼만큼 이동한 거야? 이만큼 이동한 거죠. 그럼 이렇게 이동해볼게 얘들아. x축 대칭이면 내가 얘를 이렇게 접는 거잖아. 그럼 그림이 이 기역자가 이렇게 반대로 니은이 되겠지 이렇게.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요. 얘는 마이너스 삼이 될 거야 이렇게. 얘가 지금 x축 대칭한 거야 이렇게. 그리고 얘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만큼 이동했다는 건 얘가 왼쪽으로 한 칸 이동했다는 거지. 그리고 위로 두 칸 올라갔다는 거니까 그림이 어떻게 되겠어? 얘가 한 칸 옆으로 가고 위로 한 칸 올라갔네. 그러면 아, 위로 미안 두 칸 올라간 거구나. 위로 두 칸 올라갔으면 일단 얘가 올라가서 요런 식으로 니은자가 그려지겠죠. 이렇게. 이렇게. 그지? 그래서 얘가 한 칸 옆으로 올라갔으면, 한 칸 옆으로 간 거면 이렇게 될 건데 두 칸 위로 올라갔으니까 여기가 될 거고 얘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 이런 식으로. 이해되냐? 어, 그래서 얘 그려주면 되니까 얘는 이 번에 있겠죠. 이렇게. 다음 구십삼 번. 저 원에 대해서 직선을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 대해서 대칭했대. 직선 대칭이네. 근데 지금 원을 대칭 이동하면은 원의 중심도 같이 대칭한다 그랬어. 그래서 원의 중심을 가지고 대칭 이동할 겁니다. 얘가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점을 a, b라고 할게. 그럼 첫 번째 우리가 뭐 해주기로 했냐면 얘네들의 중점을 가지고 해주기로 했죠. 얘네들의 중점 구하면 이분의 둘이 더해 a 마이너스 사, 이분의 b 플러스 일이고요. 얘가 이 직선 위에 있다 그랬죠, 항상. 그래서 여기다가 넣어주면 이분의 b 플러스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a 마이너스 사 플러스 이가 될 거고, 양변 이 곱해서 정리해주면 b 더하기 일은 얘 약분되면서 마이너스 분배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플러스 사. 그래서 a 더하기 b는 일만 넘어가니까 칠 이렇게 되겠죠. 두 번째, 얘가 이런 식으로 대칭이니까 항상 얘네가 구십 도로 만난다 그랬어. 구십 도로 만난다는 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고, 그래서 얘에서 얘 빼주면서 기울기 구할 겁니다. 그러면 a에서 마이너스 사 빼서 a 플러스 사가 될 거고, b에서 일 빼서 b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얘가 지금 일이 돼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그래서 b 마이너스 일은 a 플러스 사가 되고, 얘 넘어가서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오 이렇게 되네. 그래서 얘랑 얘랑 이제 뭐 해주면 돼? 연립해주면 되겠죠. a 플러스 b는 칠이래. 둘이 더할까? 이비는 십이니까 b는 육이 되고 b 육이니까 더해서 칠 돼야 되니까 a는 일 되겠네. 따라서 원의 방정식 써달래. 그럼 원의 중심좌표가 일, 육이라는 거고 반지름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하지? 똑같이 이가 되겠죠. 그래서 원의 방정식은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더하기 와이 마이너스 육의 제곱은 사가 될 거고, 얘를 싹 전개해가지고 는영으로 넘겨준 게 요 식이 되겠죠. 그래서 x의 계수, y의 계수, 상수항 이렇게 맞춰주시면 끝나겠네요. 구십사 번. 원 위의 점 P랑 X축 위의 점 Q가 있대. 원래 얘들아 이게 이 P도 이렇게 뭔가 고정되는 점이었잖아. 그럼 얘가 그냥 고정됐다고 생각하고 뭘 옮길 거냐면 A를 대칭 이동할 거야. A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겠지. Q가 움직이는 거니까. 그럼 얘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여기 위에 이렇게 어딘가 여기 찍힐 거고 여기가 오가 되겠죠. 얘를 A'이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에이큐의 길이랑 피큐의 길이는 어떻겠어? 같겠죠. 그지? 그럼 나는 이 길이 이 길이 더하는 건데 결국에 A prime Q, 큐피의 길이를 더하는 게 되겠죠. 됐지? 그럼 일단 Q는 움직이는 거니까 무시하고, 그럼 너네, 그러니까 얘가 만약에 고정되어 있는 점이라고 하면 얘네들의 최소값은 쭉 이어준 거리가 될 거 아니야. 그지? 근데 이제 P도 움직이네? P는 이 위를 움직여. 그러면 A prime부터 P까지의 최소값은 또 어떻게 구했냐면 원의 중심까지 쭉 선을 그었을 때 P가 여기 있어야 되죠. 그지? 다시 말해서 나는 A prime부터 원의 중심까지 거리에서 반지름만큼을 빼주면 되겠지. 근데 반지름이 얼마야? 이네. 이만큼 빼주면 되겠네. 따라서 A prime은 영 콤마 오고요. 원의 중심은 육 콤마 마이너스 삼. 얘네들의 거리 구할 거야. 루트 x의 차이 육만큼 나죠? 제곱해서 삼십육 더하기 y의 차이 팔, 육십사. 루트 백이니까 얼마야? 십이네. 이만큼이 십이네. 그럼 최소값은 팔 이렇게 써주시면 끝나겠네요. 다음. 자, 저 평행이동에 의해서 지금 보면 점의 평행이동이 나와 있지. x, y가 x 플러스 m, y 플러스 n이 됐대. 그 말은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이동했다는 소리 아니니? 점의 평행이동이니까 얘를 가지고 원점을 옮겼대. 그럼 원점 옮기면 뭐가 되겠어? m, n이 되겠지. 근데 얘가 몇 콤마 몇이 됐대? 삼 콤마 마이너스 이가 됐대. 아, 그러니까 m은 삼이고 n은 마이너스 이라는 소리죠. 이렇게. 그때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다시 얘가 원점으로 이동됐으면 좋겠대. A, B를 옮겼더니 얘가 원점으로 이동됐대. 그럼 A, B를 옮겨보자. X축 방향으로 이제 삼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 평행이동하면 삼 더하기 A, B 마이너스 이가 되지 않냐? 얘가 이제 몇 콤마 몇이 됐다는 거야? 영 콤마 영이 됐다는 거잖아. 이렇게. 따라서 A는 마삼, B는 이 이렇게 됐다는 거죠. 이해됐니? 다음 볼게요. 구십육 번. 자, 저 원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 이동했대. 원점 대칭이면은 X의 부호, 아, X랑 Y 둘 다 바뀌죠. 근데 제곱된 거는 어차피 안 바뀐다 그랬어. 마이너스 X의 제곱이고 마이너스 Y의 제곱이니까. 그래서 X제곱 더하기 Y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이렇게 되겠지. 그런 다음에 Y는 X 대칭 이동했다는 건 X랑 Y의 자리를 바꿔주는 거니까 Y제곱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되겠네. 한번 다시 쓰면 X제곱 그냥 표준형으로 바꿀까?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에 삼 넘어가고 그럼 반의 제곱 얼마 써야 돼? 일 써야 되지. 그럼 여기다가도 일 더해주면 x제곱 더하기 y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사라고 쓸 수 있겠네요. 그럼 얘는 원의 중심이 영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이인 원이야. 한번 그려볼까 얘들아? 이렇게 x축, y축이 있을 때 영 콤마 일? 아, 여기겠네. 원의 중심이 여기고요. 반지름이 이인 원이니까 대충 이런 식으로 그려지겠다. 이렇게. 됐니? 이 원이 있을 때 얘가 x축에 의해서 잘리는 이 현의 길이를 물어봤네. 그럼 우리 이 길이 어떻게 구해? 이등변 삼각형 이렇게 그려주잖아. 이렇게. 그때 이 길이 반지름이니까 이가 될 거고요. 그리고 이 길이는 일이 되겠지? 얘가 영 콤마 일이니까. 그럼 요 초록 색깔 길이는 뭐가 돼? 루, 얘가 제곱해서 사고 제곱해서 일이니까 루트 삼 나오네. 그럼 이 길이도 똑같이 루트 삼이 나오겠죠. 그래서 현의 길이는 이 루트 삼 이렇게. 어, 얘들아 원방은 그림 좀 많이 그려봐. 구십칠 번. <clears throat> L의 기울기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L의 기울기를 M이라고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직선 L을 내가 뭐라고 둘 수 있냐면 y 플러스 구는 m의 x 마이너스 이라고 이렇게 둘 수 있나? 얘가 이 마이너스 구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m인 직선이지. 얘를 그냥 이대로 할게. x축 방향으로 일만큼 이동했대. 그럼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넣는 거지? 그럼 그렇게 식 써주면 뭐가 돼? y 플러스 구는 m에 x 자리에 x 마이너스 일 넣으면 x 마이너스 삼이라고 쓸 수 있지, 이렇게. 됐니? 그런 다음에 원점 대칭했대. 그러면 x랑 y의 부호가 바뀌는 거죠. y 마이너스 y 될 거고 m에 x 마이너스 x 될 거고 이렇게. 그럼 했네. 얘가 이제 끝난 거지. 이렇게 이동했더니 얘가 십 마이너스 사를 지난대. 대입해주면 끝나겠네. y에다가 마이너스 사 대입하면 사 더하기 구니까 십삼은 m에 여기 십 대입하면 마이너스 십삼 되네요. 아, 그래서 m은 마이너스 일 요렇게 놔주시면 끝나겠죠. 다음 마지막. 요것도 우리 계속 보고 있는 유형이죠. 대칭 이동해야 되는 거고요. 근데 얘는 좀 특이하게 고정되어 있는 점이 딱 하나 있고 P랑 Q가 움직여. 그러면 P가 지금 Y는 X 위에 움직이고 Q는 X축 위에 움직이잖아. 그럼 A를 두 번 평행 대칭 이동 시킬 거야. 일단 첫 번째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은 여기가 얘가 팔 사니까 팔, 마이너스 사가 되겠지. 얘를 A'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에이큐의 길이랑 A'큐의 길이는 같겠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번에 y는 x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얘가 아, 대충 한 이쯤에 이렇게 이, 이, 이렇게 찍힐라나 이렇게 어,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가 사, 팔이 되겠지. 얘를 에이 투 프라임이라고 할 거고요. 그러면 에이피의 길이랑 에이 투 프라임의 길이는 같겠지. 됐니? 그럼 나는 얘들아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의 합을 구한 건데 주황색 길이 길이가 같고 보라색 길이 길이가 같다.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의 합을 구하는 거지. 얘네의 최소값을 구해달래. 어차피 P랑 Q는 움직이니까 이 세 개의 합이 최소값이 되려면 에이 투 프라임부터 A'까지 쭉 이어주기만 하면 되겠죠. 그럼 그때 P는 여기 있을 거고 그때 Q는 여기 있겠지, 이렇게. 그럼 그때 길이는 그냥 A'이랑 에이 투 프라임의 길이가 될 겁니다. 루트 X의 차이 사니까 제곱해서 십육 더하기 Y의 차이 십이 난에 제곱해서 백사십사. 그래서 얘는 루트 백육십 나오겠네. 그러면은 사 루트 십 이렇게 풀어주시면 끝나겠죠.